안녕하세요, 해도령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임인년 새해에 그 호랑이띠, 어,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그 신년 운수를 봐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그 무인생이시죠? 천구백구십팔 년생 스물다섯 살 되시는 분들, 임인년 새해 운세가 어, 우리 무인생 여러분들은 어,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갈 게 있어요. 바로 이제 직업의 선택도 있으실 테고, 또 직업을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 다소 일찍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직업의 변화가 조금 들어오는 시기라서 스물다섯 살이 되시는 분들, 그래서 직업 때문에 어떤 진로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염려가 많으실 텐데, 어, 직업적인 게 조금 문이 닫힌다라는 소리도 좀 나오고, 그럼으로 인해서 조금 힘들다라는 소리도 나오니까 직업적인 변화가 좀 있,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을 해도 또 이동을 할 일이 또 있고 또 이동을 할 일이 있어서 변화가 자꾸 늘어날 수 있는 수준이고, 거기에 돈적, 금전적으로도 조금 어려운 수준이 좀 있다 보니까 금전적으로도 아무래도 조금 나가는 수가 많겠죠. 손재가 많고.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는 좀 필요할 일이 많고 힘들다라는 소리가 좀 나와요. 전반적으로 운세 자체가 약간 좀 취약해 있는, 취약하게 들어오는 형국이다 보니까 가을 문전까지는 조금 어렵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 여름이 좀 지나고 가을이 좀 되고부터 조금은 점점 좀 나아진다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아무쪼록 우리 스물다섯 살 무인생 범띠 여러분들, 또 어, 자동차, 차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사고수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자동차 운전은 다소 조금 피해가는 것도 좀 좋고 조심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음주, 음주 있죠. 음주로 인해서 관제 걸리는 수준도 있으니까 그거 꼭 명심하시고요. 예, 그렇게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일단은 뭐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보면 일단은 내가 좀 하고자 하는 어떤 직업이나 일적인 부분은 그래도 조금 늦어지더라도 그래도 뭐 가능성은 있다는 거 어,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또 그 서른일곱 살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 천구백팔십육 년생 우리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 일단 새해가 시작되면서 임인년이 시작되면서 다소 좀 꿈도 있고 희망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생각하는 게 좀 많으실 텐데, 이에 반해서 조금 일이 조금 다소 진행이 조금 어려워요. 뭐든지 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이런 게 조금 선뜻 되지가 않고 좀 힘들다라는 소리가 나와서 아무래도 조금 더디게 가고 힘들게 가고 그런 거는 좀 있다. 그렇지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직업이 있거나 뭐 자격증 시험이나 내지는 뭐 어떤 원하고자 하는 시험이 있으면 어, 그런 쪽 시험이나 이런 자격증 따는 어떠한 부분은 분명히 조금 성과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노력을 하면 분명 성과가 있고 자격증 따는 것도 또 있고 뭐 이렇게 성과를 조금 보일 예정이라서 좋은 소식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어, 들어오는 게 조금 더 있어요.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 운이 다소 조금 처지지만은 호랑이띠의 임인년 호랑이띠가 호랑이가 호랑이를 만나서 임인년에 조금 뭔가 조금 처진다라는 소리도 좀 나오는데 여러 가지 음과오행이 조화로 와서 그렇지만은 금전적으로는 오히려 또 들어올 일이 좀 생기고 갑자기 돈이 뜻하지 않게 횡재수가 좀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알아두셨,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여름이 좋겠죠. 횡재수는 여름에 횡재수가 좀 있습니다. 그거 조금 좋은 소식으로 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집을 매매할 일이 조금 생길 수 있어요. 더러 서른 일곱 되시는 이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 그래서 매매 소식이 있을 때는 좀 이제 다소 어, 풍수가 조금 중요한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리적인 위치를 잘 봐서 이런 거를 잘 보셔가지고 이제 터를 옮기고 매매하고 이런 거를 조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거나 어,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이 운이 조금은 처지고 약하게는 들어온다고 해도 그래도 조금 이겨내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좋은 세, 어, 일이라서 그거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또 하나 뭐 그 직업을 이제 새롭게 좀 변화를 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새로운 직업의 변화. 근데 어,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머물러서 가는 게 좀 좋고요. 아셨죠? 회사를 다니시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뭐 시험을 통해서 뭔가를 바꾸시는 분들은 조금 어, 가능성이 있으니까 가능성을 두고 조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규직으로 다니시는 분들은 절대 직업 옮기지 말라는 소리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어쨌거나 임인년 새해에는 우리 병인생 스물일곱 살, 아, 스물다섯 살 무인생 범띠 여러분들, 그리고 서른일곱 살 병인생 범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좋은 소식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